납치당한 한 여성의 발견으로 연쇄살인에 대한 두려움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몇 달 동안 실종되었던 한 여성이 성범죄자가 소유한 외딴 집에서 개처럼 사슬에 묶여있다 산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삼십 세인 칼라 브라운 씨는 지난 십일월 삼일 목요일 경찰관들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경찰들이 성범죄자로 등록된 토드 콜힙 씨의 소유지를 뒤지다 발견된 것입니다. 브라운 씨가 발견되었을 당시 경찰들은 금속 컨테이너 안에서 들려오는 쿵쿵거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지난 팔월 실종된 이후 줄곧 이 컨테이너 안에 붙잡혀 있었으며 금속 사슬이 그녀의 목에 묶여 있어 탈출할 수 없었습니다. 브라운 씨는 조사자들에게 그 집에는 네 구의 시신이 발견될지도 모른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당시 함께 실종되었던 그녀의 남자친구인 크리스 카버 씨는 여전히 실종 상태입니다. 조사자들은 또한 카버 씨의 차를 콜힙 씨의 소유지에서 발견했습니다. 콜힙 씨는 납치 혐의로 기소될 가능성이 있으며 조사자들은 시신을 찾기 위해 이곳을 뒤지고 있습니다. 조사자들은 그들이 붙잡은 것이 연쇄 살인범인지를 확정지으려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카버 씨의 가족이 누군가가 다른 이에 의해 써져 있다고 의심하던 포스팅이 그의 페이스북에 올라오자 이번 사건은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포스팅은 이후 삭제되었습니다.